예, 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식 기자입니다. 쏘렌토, 기아자동차 신형 쏘렌토 시승을 나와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의 특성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요, 이 헤드램프하고 라디에이터 그릴이 하나로 단절 구간 없이 그대로 연결이 돼 있다는 겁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의 어떤 패턴 같은 것들도 굉장히 선이 굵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놔서 SUV가 갖고 있는 그런 디자인 특성이 있죠. 좀 강해 보이는 강렬한 어떤 느낌들을 많이 강조를 해놨습니다. 이 안개등이 air intake hole 사이드에 이렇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카메라도 보이고요. 또 그 아래쪽으로 레이더 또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island parting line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좀 곡면 처리를 굉장히 강하게 해놨죠. 이전보다 차체가 많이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보게 되면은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별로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안쪽에 3구 램프가, LED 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주간 전조등은 또 방향지시등 역할도 같이 하죠. 하이 글로시 소재도 앞쪽에는 많이 사용이 됐어요. 보통 SUV 같은 경우에 보면은 측면이 상당히 좀 밋밋하기 쉬운데 어떤 그런 부분들도 더 악센트를 줘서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도어 커튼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실내로 타고 내릴 때에 오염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방지해 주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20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3열에서도 글쎄요, 바깥에서 보기에는 유리 면적이 상당히 넓어서 뭔가 좀 개방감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이제 3열에 앉았을 때 어떤 기분이 나는지는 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쿼터 글라스 같은 데에도 뭔가 몰딩 굉장히 두꺼운 어떤 패널 같은 걸 하나 더 떼놔서 그냥 일반적으로 마감을 하지 않고 이런 부분에도 디테일하게 어떤 디자인적인 어떤 요소 같은 것들을 많이 가미를 해놨습니다. 자, 후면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요 리어 램프가 되겠죠. 텔루라이드부터 시작해서 모하비도 그렇고 리어 램프를 굉장히 좀 우직하게 만드는 것이 요즘 기아차 디자인의 하나의 SUV의 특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또 반대로 딱 세우면 쿼드 램프가 되나? <laughs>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이런 것들이 차의 어떤 직립성이라든가 안정감이라든가 이런 거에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모하비 때도 그렇고요. 지금 뭐 국내에서는 판매되지 않고 있지만 텔루라이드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레터링을 이제 일반적으로 좀 강하게 사용을 하는 것이 하나의 추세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 뭐 머플러는 아니고요. 그냥 이미테이션으로 하나의 가니쉬로 이렇게 적용을 해놨습니다. 실제 머플러는 이쪽 아래에 어디냐, 아니, 저쪽에 하나만 들어가 있네요. 머플러는. 요거 누르면 대부분 열리는데 <laughs> 이건 또 그게 아니네요. 아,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예, 트렁크를 여는 스위치가 여기에 달려 있어요. 예, 이게 자동으로 열리고요. 예, 이 차는 지금 3열을 갖춘 6인승 모델입니다. 예, 3열을 이렇게 펴놨을 때는 트렁크가 상당히 비좁아 보입니다. 아, 이게 전동식은 아니네요. 전동식은 아니고 대부분 이렇게 다 이렇게 수동으로 눕히게 되는데요. 이게 상당히 평평하게 3열 시트를 접으면 공간이 나옵니다. 트렁크 바닥 공간이 충분한 용량을 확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3열에는 뭐가 있냐 보냐. 자, 이제 송풍구도 보이고요. USB 충전 포트도 보입니다. 에어컨 공조장치를 켜고 끄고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오른쪽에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컵홀더도 있고 2열 같은 거는 이제 요 버튼으로 작동이 되네요. 2열 같은 거는 이렇게 버튼으로 작동이 됩니다. 아, 근데 펴는 건 어떻게 펴지? 자, 이렇게 펴는 건 수동으로 펴야 됩니다. 이렇게 위에도 접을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게 완전히 접히지는 않네요. 반만 접을 수 있어서 3열에 탈 수 있게끔 슬라이딩을 해서 3열에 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게 접는 것만 버튼으로 된다는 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3열 시트를 펼 때도 이렇게 수동으로 펴게 해놨습니다. 자, 외장 설명 이걸로 마치고요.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조수석에 앉았습니다. 조수석에 앉았는데, 이건 시트가 살짝, 시트 뭐 높낮이 조절도 되고 하니까 약간 저는 좀 약간 낮은 포지션을 좋아해서 조금 낮춰놨거든요. 근데 이 정도까지만 내려가네요. 좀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이 이 송풍구인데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런 것들이 뭐 다른 어떤 차들하고의 좀 차별화된 요소가 될 수도 있겠고요. 사실 뭐 송풍구 모양이 어떻다라는 것보다는 기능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 이런 것도 좋아요. 감촉이 딸깍딸깍 하면서 소리가 나면서 송풍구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런 것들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대시보드의 위쪽은 전부 다 우레탄 소재로 마감을 해놨고요. 그런데 여기에 아주 굉장히 독특한 모양의 가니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명품 브랜드죠. 베네탄가? 비네탄가? 베네탄가? 뭐 그거하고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요. 크렐 사운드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해놨고요. 플라스틱, 또 가죽 이런 것들을 혼용을 해서 도어 안쪽을 구성을 해놨습니다. 실내 뭐 대시보드 전장 전체도 플라스틱, 또 우레탄, 또 glossy, high glossy, high glossy 이렇게 혼용을 해서 구성을 해놨습니다. 오디오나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모니터에 다 수용이 돼 버렸기 때문에 버튼을 좀 최소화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여기에 있고요. USB 충전 포트가 3개가 되어 있어요. 대부분은 2개 정도만 적용이 되는데 요건 또 3개가 되어 있어요. 충전할 수 있는 게 2개가 있고, 시트 열선, 또 시트 통풍 할 수 있는 버튼이 양쪽에 딱 자리를 잡고 있고요. 조수석에서 운전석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라 엔진 소리가 조금 들릴 것 같아요. 중앙에 있는 모니터의 크기는 10.25인치고요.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의 크기는 12.3인치입니다. 요즘 나오는 뭐 현대차나 기아차, 뭐 수입차 가릴 것 없이 이 센터 모니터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죠. 여러 가지 미디어, 또 뭐 휴대폰이라든가 다른 외부 기기하고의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요. Car to home, 또 home to car, 후석 취침 모드, 기아페이, 자, 공조 패널 같은 것들도 굉장히 심플하게 잘 돼 있죠. 이런 버튼류 같은 것들도 예전하고 다르게 세련된 어떤 그런 버튼류 같은 것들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클러스터의 어떤 배경이라든가 구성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집니다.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기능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이 버튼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스노우 모드, 머드, 또 샌드 버튼 하나로, 다이얼 버튼 하나로 사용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빌트인 캠도 여기 있죠. 언덕길 밀림을 방지하는 버튼도 보이고 있습니다. 컵홀더 사이즈가 대용량은 아닙니다. 콘솔 박스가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소품들을 보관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 태블릿 PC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고 보여집니다. 실내 인테리어 컬러에 따라서 이 스티어링 휠의 어떤 그 구성도 조금 달라지죠. 림의 안쪽에 색깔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브라운 컬러가 되면은 이 림 안쪽에 이 투톤으로 브라운 계통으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야, 2열은 지금 상태에서는 <laughs> 상당히 좁아 보이는데 그냥 뭐 충분히 넉넉한 자기만큼의, 자기가 필요한 만큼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2열이 뭐 공간이 어떠냐 저쩌냐 하는 거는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송풍구가 1열하고 거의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열 시트 등받이에 이렇게 USB 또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양쪽에 이렇게 또 하나씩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 어떤 사용자의 편의성을 돕기 위해서 신경을 썼다. 12V, 또 USB, 또 220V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단자도 딱 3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도어 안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컵홀더가 햇빛 가리 포켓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놨고요. 등받이 시트도 이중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하나 있고 밖에는 또 그물망으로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음료수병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하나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딱 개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에 앉으신 분도 어떤 그런 답답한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해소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열에 딱 앉으면 거의 뭐 이제 전방 시야는 포기를 해야 됩니다. 머리 부분 뭐 이런 것들은 다 충분한 것 같아요. 여기 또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ambient light가 지금 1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되는 줄 알았는데 2열에는 ambient light가 적용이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3열에 한번 탑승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3열을 타야 되는데, 어휴, 시트의 두께 자체가 다릅니다. 바닥 보시게 되면은 막 이거 쓰지 마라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2열 시트를 충분히 확보를 했었는데 3열에 딱 앉았는데 뭐 무릎 공간이나 뭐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좀 답답하죠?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바깥에서 볼 때는 측면 유리가 상당히 좀 넓어 보였는데 안쪽에서 보면 역시 3열은 다른 용도로 쓰는 게 더 적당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공간이 나쁘지는 않은데 이 시트 포지션이 조금 껑충 뛰어 올라와 있고 머리 공간도 조금 답답해지고 편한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 3열도 그냥 접어놓고 화물칸으로 써라 <laughs> 해서 이렇게 코크 같은 것도 3열 쪽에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3열에서 내리고 타는 것도 그렇게 아이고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형 쏘렌토 내외장 주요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기아자동차가 이 신차 시승을 하면서 코로나19 예방학적 차원에서 뭐 촬영을 하는 사람이 같이 타는 것도 안 되고 무조건 차 한 대당 운전자 한 사람만, 제가 혼자 찍고 얘기도 하고 뭐 하느라고 조금 엉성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처음 출발했던 곳으로 되돌아가면서 신형 쏘렌토의 또 주행 질감, 뭐 정숙성, 승차감 뭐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신형 쏘렌토는 2.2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이 202마력이고요. 이 최대 토크는 45.0kgm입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가 14.3km per 리터. 성능 제원의 수치는 기존 쏘렌토하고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8단 습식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된 것이 구동계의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도 탑재가 됐고요. 그리고 또 powertrain, 엔진이나 트랜스미션이나 그러니까 구동계 전체 그리고 섀시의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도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유로를 타고 여의도에서 여기 지금 파주 헤이리까지 운전을 하면서 왔거든요. 왔는데 일단 주행의 어떤 느낌 같은 것들은 사실 뭐 기존의 쏘렌토 또 아니면 이 비슷한 배기량의 디젤차가 갖고 있는 그런 특성들하고 뭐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좀 더 장거리 주행을 하고 좀 더 거칠게 다뤄보면서 이 하체의 어떤 그 견고함이라든가 또 피드백이라든가 또 이제 반응 뭐 이런 것들도 경험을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만, 중저속 주로 이제 뭐 100km 미만의 속력으로 속도를 많이 내지는 못하고 뭐 한 8, 90km 정도 주행을 하면서 쭉 이렇게 주행을 했는데요. 주행의 느낌은 일반적인 디젤차 딱 그 수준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좀 다른 차들하고 분명하게 다른 특성이 뭐가 있냐면은요, 굉장히 정숙하다는 겁니다. 정숙해서 사실 실내에서 지금 주행을 하면서 이 차가 뭐 디젤 차다, 휘발유 차다 뭐 이런 것들을 딱히 어떤 그런 특성들을 잡아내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특히 이제 8단 습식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기아 자동차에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왜 8단 습식 DCT를 굳이 비용을 더 들여가면서 탑재를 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지금은 그렇다고 해요. SUV도 일반 세단의 어떤 승차감 같은 것들, 반응, 뭐 가속력 이런 것들을 많이 원한다고 합니다. 물론 뭐 디젤차가 갖고 있는 특성의 어떤 한계 때문에 일반 세단이 갖고 있는, 휘발유차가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순간적인 가속, 퍼포먼스나 이런 부분에서 놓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에 이제 습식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면서 그런 부분을 상당히 많이 개선시켰다. 풀가속을 지금 해보면 거의 한 3500, 4000 RPM까지 빠르게 상승을 했다가 한번 딱 kickdown이 되거든요. 그리고 3000, 한 2000 RPM에서 딱 이제 평정심을 찾습니다. 그리고 한 1500 RPM에서 한 시속 100km 요 정도 항속이 가능한 엔진 회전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급가속을 하면서 기어 단수의 어떤 변화 같은 것들을 보면은요, 거의 단수 변화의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느끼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매끄럽게 단수가 상승하고 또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직접 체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거의 뭐 무단 변속기하고 느낌이 거의 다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매끄러운 변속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게 쏘렌토에 적용된 첨단 운전 보조 사양, 그리고 안전 사양이겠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 차로 유지, 전방 추돌 경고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는데, 동급 최초로 들어간 안전사양이 있습니다. 그게 주행을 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순간적으로 핸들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정신을 잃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차가 계속 움직이게 되면 다른 2차 사고로 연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신형 쏘렌토에는 그런 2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차량 외부에 어떤 그런 충격이나 사고가 났다고 판단이 딱 되면 자동으로 긴급 제동을 해줍니다. 차가 사고가 난 지점에 그대로 멈춰 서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른 진행 차량들하고의 2차 충돌 뭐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안전사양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사실 저는 뭐 이렇게 첨단 운전 안전 시스템에 대해서 굳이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지 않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에 의존을 하게 되면 뭐 이제 안전사고라든가 뭐 또 운전의 어떤 집중력을 떨어뜨려서 조금 운전하는데 약간 좀 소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차에도 물론 그런 기능들이 달려 있지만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운전을 할 때는 운전에만 집중을 해라 하는 것이 제 어떤 그 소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설명을 드리지 않는데, 이게 제 차도 작년에 나온 신형인데, 똑같은 기아차예요. 기아차인데 지금 이 신형 쏘렌토에 들어간 이 ADAS 같은 것들은 훨씬 더 매끄럽게 반응을 하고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이 차선의 어떤 중간 부분을 딱 정확하게 유지하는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한쪽 차선으로 약간 쏠려 있을 때 튕겨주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끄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거든요. 디젤차 하면 그런 소음 부분 때문에 조금 꺼리는 분들도 계신데, 적어도 신형 쏘렌토에서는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쇼옵쇼버의 어떤 그 댐핑 같은 것들도 적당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속 방지턱 같은 것들도 거의 제동을 하지 않고 그대로 한번 지나가 보기도 했는데, 처음에 튕겨냈을 때의 그 포지션이 굉장히 조금 오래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려갈 때의 어떤 충격 같은 것들이 상당히 최소화되어 있다. 잘 억제를 시켜놨다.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바운스의 어떤 폭 같은 것들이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차체가 느끼는 어떤 그런 진동, 충격 뭐 이런 것들이 상쇄가 많이 되거든요.
약 500m 앞 50km 구간입니다.
근데 다만 좀 거칠게 좀 몰아봤을 때 약간은 뭔가 흐트러지는 듯한, 자세가 조금은 흐트러지는 듯한, 요게 또 이제 사륜구동인데도 불구하고 약간은 뭔가 좀 약간 흐트러지는 듯한 느낌, 뭐 그런 것들이 조금씩 납니다. 뭐 엔진의 어떤 회전수, 또 휠이 구르는 어떤 그런 느낌, 또 섀시에서 올라오는 그런 피드백, 뭐 이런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정확하게 맞물려서 운전자한테 전달이 될 때, 야, 이 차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살짝 살짝 뭔가 약간 엇박자가 나는 듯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급가속을 할 때라든가 또 차선을 빠르게 변경할 때 약간 어떤 그런 부분에서의 약간 불균형스러운 어떤 그런 느낌들은 살짝 살짝 들거든요. 아무래도 국산차들이 조금 다듬어야 될 부분들이 바로 그런 거라고 저는 항상 느끼고 있는데요. 신형 쏘렌토도 아직 그런 부분에는 완벽하게 완성도를 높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 다 와가는데요. 목적지 도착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쏘렌토 시승을 마쳤습니다. 가장 돋보였던 점은 일단 정숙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1열의 이중 흡차음률이 실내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 이전에 비해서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요. 습식 8단 자동 변속기의 질감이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쏘렌토 하면 그래도 이 산타페하고 국내 중형 SUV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출시 이전부터 뭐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어떤 연비 인증 관계라든가 뭐 이런 문제로 상당히 좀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시승이 이루어졌는데요. 전반적인 어떤 상품성 같은 것들은 역시 쏘렌토 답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완성됐다라는 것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쏘렌토 출시 현장에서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였습니다.